이제 전 세계에 울려 퍼지는 이름, 진해성. 그는 최근 많은 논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인기 공몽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의 여정을 마치고 나서 그는 제이엔터테인먼트의 회장과 손을 잡고 전례 없는 단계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함께 전 세계의 콘서트 투어에 나섰고, 이는 그의 빛나는 경력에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투어는 기대감과 흥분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의 많은 팬들에게 엄청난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소식에 따르면 콘서트는 놀랍게도 관객의 심장박동과 공명하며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오늘날 진해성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쓰는 개척자입니다. 그의 귀향을 축하하기 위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많은 감동적인 순간 중에서도 선배 가수 남진이 그에게 꽃다발을 선물하는 장면이 눈에 띄었고, 이는 모든 사람들을 깊게 감동시켰습니다. 진해성의 성공은 개인적인 영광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더 넓은 영향을 의미합니다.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세계에 알린 사건으로서 장벽을 깨고 전 세계적인 발자취를 남깁니다. 사실, 진해성의 여정에 관한 다큐멘터리가 제작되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제안한 이 프로젝트는 진해성이 아나운서로서의 주요 직무를 뒤로하고 미스터트롯의 도전을 받아들일 때부터 현재의 전 세계적인 인지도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기록할 계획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그의 음악 여정을 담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개인적인 삶의 굴곡진 턴들을 들여다보는 기회를 제공하며 음악 뒤의 그를 종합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다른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이야기도 소개할 것입니다. 특히 매력 있는 중년 남성으로 애정을 받는 김용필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비밀 오디션 참가와 그것이 가져온 중요한 생활 변화를 공유했고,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꿈을 추구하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되기를 꿈꾸는 사람들의 다양한 에피소드는 현실과 꿈 사이에서 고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의 신호탄을 제공할 것입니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성공한 가수의 여정을 넘어서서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무가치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음악과 삶의 이야기는 그의 끈기를 증명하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다른 사람들이 꿈을 이루도록 격려할 것입니다.